어? 캥거루인가? <laughs> 캥거루가 여기 있네. 고양이 어린이들, 캥거루 먹어, 캥거루. 무려 캥거루. 세상에, 고양이 캥거루를 먹나? 캥거루 나와라. 먹네? 여러분, 고양이가 캥거루를 먹습니다. 음, 샤넬 약간, 응? 이런 맛인데? 아이고! 오, 쌍남자. 캥거루랑 너는 소를 먹었다. 짠! 저기 멍 때리고 있는 김후딩에게도 아르르 맛있는 주로 뭐야, 캥거루 한우 맛을 먹여봅시다. 콩깍콩깍. 먹어. 캥거루 맛이 좋아. 낯선 맛? 내가 지금 뭘 먹고 있는 거지? 야, 꼭 이렇게 엄마가 어렵게 줘야겠냐? 앙꼬야, 맛있어? 일로와, 그럼. 일로와. 아니, <laughs> 네가 오라고. 니 좀 일어나면 안 돼? 엄마 주기 힘들거든? 어디 받아먹는 주제. 일로와. 더. <laughs> 무슨 감옥에 사식 넣어주는 거 같아. 아, 흘리지 마! 으, 정말 기만꾸. 여튼 앙꼬도 잘 먹는 걸로. 흘리지 마, 이놈 새끼야. 우리 포르신에게도 드려보겠습니다. 포르신, 몸에 좋은 캥거루랑 한우예요. 드시고 무병장수하세요. 입맛에 좀 맞으세요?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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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어? 캥거루인가? <laughs> 캥거루가 여기 있네. 캥거루 추루는 캥거루같이 먹어야 된다는 말로. 훌륭해. 색깔도 캥거루잖아, 이거. 대박. 아주 훌륭해. 마일로를 모델로 쓰십시오. 캥거루 고기 먹는 캥거루. 아. 아우, 진짜 이놈 새끼. 마일로를 모델로 쓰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요거 건강한 요로게. 랭이가 지금 신장이 조금 아프니까 요걸로 한번 줘볼게요. 랭이 토라졌어 지금. 야, 너 때문에 랭이 토라졌잖아, 이놈 새끼야. 랭이 요정님, 짠.
안 드세요? 랭이야, 안 먹어? 이거 봐봐. 음, 아니야. 마일로는 백 퍼센트지 뭐. <laughs> 참고로 저희 여자아이들 입맛은 약간 싼마 입맛, 막 강한 참치맛 막 이런 거 좋아하시거든요. 이게 지금 크랜베리랑 늙은 호박, 무항생제 닭으로 만들어진, 지금 마일로는 안 그래도 오줌을 콸콸 싸고 있는데 오늘 더 싸게 생겼어. 약간 마일로한테 복분자를 먹이는 느낌이랄까? 화장실 터지겠다. 남자애들은 오줌 잘 싸는 게 최고지. 다 드셨습니다. 크, 오졌다. 자, 우리 언니들의 마음을 돌리고자 요번에는 추루, 아, 예, 칠면조, 칠면조 맛으로 한번 따봤어요. 칠면조예요. 아니야? 아우, 정말. 아니래요. 정말 먹는 건데 일단 마일로 합격! 여기 놀고 계시는 김푸딩. 야, 너 또 앙꼬 오빠, 앙꼬는 털을 또 이렇게. 잘했다. 내 새끼 잘했다. 칠면조야. 푸딩아, 응, 칠면조. 일로와, 컴온! 달려오세요, 달려오세요, 달려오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우리 어르신 어서오세요. 칠면조 고기 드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와. 일로와. 왜 도망가냐, 저거. 오. 아니, 왜 때리려고 그래? 여보세요. 보이세요? 해치는 거 아니에요. 자. 왜 때려? 간식한테 왜 그래? 어? 야, 너 쭈루한테 왜 그래? 뭐야? 삐졌어? 아니, 왜? 좀 전까지 맛있게 먹더니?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야? 당황했어요, 지금 쭈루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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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옌병. 결국 마일로가 먹습니다. 이렇게 마일로 오늘 세 개째. 포는 쭈루한테 무슨 감정인 걸까요? 색깔이 핑크색이라서 그런가? 그렇죠. 자, 그럼 마지막! 건강한 소화계. 무슨 장이 안 좋은 애들. 우리 앙사마한테, 아우, 이렇게 어려운 데 있니 너는? 앙사마 네, 먹습니다. 아유, 여시방맹이 같은 표정 지으면서 먹네 또. 아유, 끼부리네 끼부려. 아유, 맛있어. 그래, 이거는 솔직히 앙꼬만 잘 먹어줘도 성공. 앙꼬한테 필요한 거야.
다 드셨습니다. 나이스! 성공! 똥 싸자. 자, 이렇게 오늘은 아르르 맛있는 쭈르, 건강한 쭈르를 애들에게 한번 줘봤는데요. 일단 칠면조 산양유는 이거 아까 누가 먹었지? 마일로. 캥거루 한우는 마일로 안고, 푸딩이도 조금 먹었어요. 그리고 건강한 소화계 요거는 방금 앙꼬가 하나 다 드셨고요. 그리고 이거 건강한 요로게 요거 마일로. <laughs> 마일로 아까 복분자 먹듯이 아주 후루후루 찹찹찹. 오늘 화장실 미어 터질 예정이고요. 이렇게 마일로는 다 잘 먹습니다. 네, 보세요. 칠면조, 캥거루 한우, 병아리콩 대박, 유산균 산양유, 크랜베리 늙은 호박. 도대체 고양이가 늙은 호박을 언제 먹겠습니까? 이런 고급진 재료이기 때문에 이게 샤네루가 맨날 참치 막 이런 불량식품 이런 것만 먹는 샤네루가 약간 낯설어하는데 계속 도전해보겠습니다. 잘 먹을 수 있지, 샤네루? 단호박이네요. 이상 리뷰 끝!